안녕하세요. 평범엄마 박원주입니다. 몇 년 전부터 정부에서 발표하는 미래 성장 동력 신산업 분야에 대한 내용들을 가만히 보고 있으면 언제나 빠짐없이 등장하는 단어가 있어요. 혹시 어떤 단어인지 알고 계신가요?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을 대표하는 드론 산업입니다. 정부는 드론 산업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요, 이천이십팔 년까지 약 이십일조 원으로 추정하고 십칠만 개의 일자리 창출 효과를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 드론 산업 정말 어마어마하죠? 세계에서 드론 물류 사업을 선도하는 아마존은 이천십삼 년부터 드론 사업 계획을 발표했고, 최근 이천이십 년 구월 미국에서 배송용 드론 운항에 대한 정식 허가를 취득하면서 드론 사업을 가시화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최근 지에스칼텍스가 세계 최대 전자정보 기술 전시회인 씨이에스 이공이일 전시회에 참가해서 미래형 주유소를 활용한 드론 배송의 비전을 선보였다고 해요. 그리고 제주도를 비롯한 각 지자체에서도 다양한 드론 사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제 정부와 기업이 관심을 가지는 미래 유망 산업 드론을 우리가 성공적으로 안착시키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드론 관련 인재 양성이 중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많은 대학들이 드론 인재 양성에 뛰어들고 있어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학년도부터 새롭게 신설된 한국항공대학교의 스마트 드론 공학과를 중심으로 드론학과와 드론 전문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항공대학교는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항공우주 특성화 대학입니다. 한국항공대가 스마트 드론 공학과를 신설한 것은 이천이십일 년이지만 사실 이 대학은 이천십사 년부터 드론을 오 대 항공우주 특성화 분야로 선정하고 이천십육 년도부터는요, 각 학부 커리큘럼에서 드론에서 관련된 과목들만 모아서 무인기 융합 전공을 운영했다고 해요. 그리고 국토교통부와 산업통상자원부, 교육부와 함께 각종 드론 관련 정부 지원 사업을 수행해 왔을 정도로 정말 드론 전문가 교육에서 일찍부터 앞장서온 대학입니다. 한국항공대가 스마트 드론 공학과를 신설하기로 결심한 데에는 지금까지 다른 대학의 드론학과와의 차이를 지녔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드론학과들이 드론 조종 위주의 학과였던 것과는 달리 스마트 드론 공학과는 드론에 관련하여 이론부터 설계, 제작, 운용까지 모든 분야를 배운다는 측면을 아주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어요. 실제로 드론은 제작부터 운용까지 정말 다양한 공학기술이 들어갑니다. 항공공학, 기계공학, 전자공학, 컴퓨터공학, 소프트웨어 등 말 그대로 공학기술의 융합 결정체이죠. 그래서 스마트 드론 공학과는 관련 학문 분야의 기초적인 이론과 실험교육, 나아가 실무 활용 능력 습득을 위한 설계 및 현장 실습 과목까지 진행한다고 해요. 스마트 드론 공학과에서는 어떤 과목을 배우게 되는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신개념 드론뿐 아니라 개인형 자율항공기, 도심 항공교통수단 등 미래 항공 분야의 한 축을 담당하여 연구와 개발을 할 수 있는 기본 역량을 갖추도록 커리큘럼이 짜져 있다고 합니다. 일 학년에는 항공우주학개론, 인공지능 소개, 모의 비행 입문, Basic Engineering Design 등을 배운대요. 이 학년에는 항공역학, 유에이엠 개론, 그리고 미분 방정식, 신호 및 시스템, Advanced Engineering Design 등을 배우고요. 삼 학년 때에는 비행 설계 프로젝트, 자동 제어 설계, 영상 처리, 센서공학, 무인기 제작 실습을 배운답니다. 그리고 사 학년 때에는 무인기 운용 실습, 지상 통제 시스템, 인공지능 응용, 항공법 등의 아주 전공 냄새가 물씬 풍기는 교과목을 이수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국항공대학교 스마트 드론 공학과에 들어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 스마트 드론 공학과는 매년 오십 명씩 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에서는 논술 우수자 전형으로 아홉 명을 선발하고 교과 성적 우수자 전형으로는 열두 명을 선발합니다. 이 두 전형 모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며 두 개의 영역 합 육 등급 이내, 그리고 탐구 영역은 한 과목이 반영된다고 해요. 또 수시 전형 중 미래 인재 전형으로 여덟 명을 선발하며 고른 기회 전형으로 세 명을 선발하는데 두 전형 모두 서류평가와 면접이 시행되지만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정시로는 열여덟 명을 모집하는데 국어 이십 퍼센트, 수학 가형 삼십오 퍼센트, 영어 이십오 퍼센트, 과학 직업탐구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이 대학의 수시 모집 요강 및 정시 모집 요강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스마트 드론 공학과의 졸업 이후의 진로를 한번 알아볼까요? 어, 스마트 드론 공학과는 졸업 이후에 드론 전문가가 되어 정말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갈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드론 전문가는 크게 세 종류가 있다고 합니다. 드론을 직접 운용하여 촬영, 측량, 감시, 구조 등의 임무를 수행하는 드론 운용 전문가, 그리고 드론의 하드웨어, 소프트웨어를 개발하는 드론 개발 전문가, 그리고 드론을 검사하고 안전한지 확인하는 드론 시험 인증 전문가입니다. 스마트 드론 공학과는 교육 과정에서부터 드론의 설계, 제작, 운용과 관련된 교과목을 반드시 이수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학생들 각자가 신개념 드론을 연구 개발할 기본 역량을 갖추고 있고, 그러한 역량을 바탕으로 각 분야 전문가로 활동할 수 있다고 합니다. 드론을 비롯한 미래 항공 분야의 연구와 설계, 제작, 운용, 정비 관련 인력에 대한 그 수요는요, 앞으로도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드론을 운영하는 항공사, 그리고 드론을 정비하는 항공정비업체들, 드론을 이용해 촬영하는 방송사, 드론으로 배송하는 배송 물류업체, 그리고 드론으로 농작물을 관리하는 농수산기관, 그 밖에 경찰과 소방당국, 로봇 관련 산업체, 그리고 소프트웨어 개발업체, 드론을 차세대 전략 무기로 운영하려고 하는 육해공군까지 정말 그 취업 분야가 굉장히 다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런데 한 가지 유의할 점이 있어요. 세계적으로 미래 유망 사업인 드론은 다른 사 차 산업인 인공지능, 전기자동차, 친환경 에너지와 비교했을 때 관련 인프라가 아직까지 부족하며 시장 또한 완벽하게 형성되어 있지 않다라는 그런 문제점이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경우 드론이 국내 상황에 맞지 않아서 상용화되기 어렵다는 일부 의견도 있어요. 따라서 자녀분이 드론에 관심이 있고 관련 학과 진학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지금부터라도 정부와 기업이 발표하는 드론 관련 뉴스를 꾸준히 살피시면서 자녀분에게 조언을 주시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녀분의 밝은 미래와 진로를 평범엄마가 응원합니다.